봤냐? 어, 봤네. 옆누잭. 반갑습니다. 옆누잭입니다. 이번 split은 아무래도 큰 변경점들이 많다 보니 당장 등반보다는 연구를 중점으로 게임을 많이 돌려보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실 치속에 관해 말씀드리자면 제 결론은 이거 도저히 못 쓰겠다 입니다. 6대 치면 센데 그 전까지 그냥 룬이 아무것도 안 해요. 근데 평타 6대 칠 시간이면 이미 승부 결정 나있죠. 그래서 이번 시즌도 메인 룬은 착취가 될 것 같고, 비스킷이 개편 이후 참 좋지만 잭스는 마나 관련 룬이 라인전 단계에서 꼭 필요한 챔피언이라 비스킷 들면 초반 단계에서 구도가 이쁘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비스킷 활용하려고 딜교 박으면 mana가 없어서 유지력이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서브 룬으로는 구도 따라 정밀이나 마법 쪽을 드는 게 최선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bruiser 아이템들이 대거 nerf가 됐죠. 심파 이후부터 전 split까지는 bruiser템들 쌓이면 고점이 너무 좋아서 사이드 적당히 돌고 어느 정도 성장이 된 시점에서 빨리 본대 붙어서 힘으로 돈찍누 해버리는 플레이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 패치에서는 템들 nerf가 확실히 체감이 돼서 이런 플레이가 승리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carry를 하려면 확실한 과성장이 필요한 느낌이라 플레이 스타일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아마 초창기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제가 모 아니면 도로 완전 공격적으로 플레이했었거든요. 근데 dive도 어려워지고 여러가지 변경들로 인해 그런 방식보다는 저점 챙기는 게 이기기 좋다고 생각해서 지금의 스타일이 됐던 건데, 이번 패치에서는 공격적인 딜교와 강한 사이드가 이기기 훨씬 좋다고 느껴져서 이쪽으로 다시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보는 중입니다. 아이템도 그래서 2코어까지는 사이드 위주 아이템으로 가고 3코어에 주요 탱템 하나 섞는 예전 시즌 10 느낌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떠들다 보니 말이 길어졌는데 게임 영상 보시면 딱 아실 거예요. 뭐야, 텐텐씨네? 아닌가? 텐텐씨 아니야? 오랜만입니다. 참고로 친분은 없습니다. <laughs> 맞춘 거 축하드립니다. 상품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Old but Rich의 노틸러스 닷줄 상태 한번 확인해보자고. 자, 나릴러스 앞장서주세요. 나릴러스.
미니언 생성까지
네, 아무도 없고요. 오케이. 이블린 그래 good. 나 잭스 겁없는 남자 그냥 들어가. 아니 여기도 없어? 왜 없지? 공격적 딜교 하면 들어가? 아이고, 한 대 더 쳐서 좀 위험했다. 맞으면 안 돼.
한 대만 더. 오케이, thank you. 아파라. 그러지 마세요. 아! 평캔 뭐임? 버그임? 아니다, CS 버그임? 아, 라인 구린데? 경험치 들어오지? 오케이, 됐어. 집탐 한번 잡읍시다. 킬각 한번 잡아보죠. 유차 없어서 잡을 것 같은데? 아, CS 너무 못 먹었다. 정글 배제? 이거 정글 있긴 한데, 배제? 100%긴 해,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갈라먹어서 100%라서 솔직히 100%는 배제가 아니야, 그지? 그냥 이거는 꼬라 박는 거야, 100번은. 이론은 해야겠다. 사렙 찍어주고.
더블
그냥 보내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좀 쓸까요? 이거 좀 CS 너무 말려서 기분 나쁘니까 라인 좀 쓰자. 아! 아, 악법사라 좀 아팠군. 자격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주포 가야 되나? 피하면서 하고 싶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지우려고 한 거고. 오케이. 아, 야, 미니언 어디가, 씨. 유지력 주세요. 정글은 터트렸는데 우리 bottom이 그냥 심상치 않네요. 나릴라스의 플레이가. 미드도 조금씩 이제 위험한 거. 쉴드 있는 거 아니야? 세트 그거 각 주면 죽는 거 아니니? 쉴드에 써버렸네? 풀을 쓴다고? 아니 왜? 그냥 빼면 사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쭉 빼서 칼부 가면 그냥 사는 거 아니야? 잘 모르겠네.
안 되네? 이건 졌어, 방금. 점화 있으면 이런 타이밍에 들어갈 수 있는데 점화가 없어서 들어가기가 애매하네.
학살 중입니다.
한 라인 더 하고 가도 되겠다. 카직스 보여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더 먹고 갈래. 안 먹고 가는 게 이득이었긴 했나? 근데 굼더라 나오지 않나? 손 떼, 손 떼, 손 떼. 아, 먹었네? 아쉽다. 아이고, 도진님, 10,000원 후원을 감사합니다.
도진송 만원누잭님 오랜만입니다. 항상 파이팅.
각을 줘야지, 임마. 블츠에도 올라왔고, 이거 다이브도 볼 수 있겠다. 나 제압이라서. 고민되네. 봤냐? 아, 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재미는 있습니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 나도 추진력 가버릴까, 그냥? 다 올라왔는데 해볼까? 제압이긴 해갖고, 이게 좀 애매하긴 하네. 못 되네. 뭐 안 되나? 4호라서 걸어달라는 줄 알았는데, 세트 사이드라서 올릴 수가 없었네. 너무 손해인데? 나 라인도 하나 통째로 다 버렸는데. 궁, 이렇게. 아, 이거 손해인데? 아우, 예의 바른 친구네, 그죠? 저기 썼네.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수고래. 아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겁나 아픈. 그냥 템을 뭘 살까요? 테락인가? 근테락 사기 싫은데. 용 타이밍이라 이쪽 시야 잡아주면 좋긴 한데, 같이.
이제 위쪽 올라갈 타이밍이니까 사이드 한번 대가리 좀 박아볼까? 위시야 따러 갔을 타이밍인 것 같거든? 그냥 합류해야겠다, 그냥. 밀어놓고. 안 되나? 알았어. 바론 되냐? 아니, 왜 글을 썼어? 아이고. 응? 아, 그냥 먹어. 그냥 때려, 때려, 때려. 그냥 먹어. 들어올 것 같은데? 오케이. 다행이다. 내 쪽으로 올라나? 좀 욕심인가? 근데 세트 카이사 블츠는 닦을만 하지 않나? 닦지 말까? 아, 하지 말자. 결정력이 없긴 하겠다. 세트라서. 카이사 무빙 좀 잘 보죠. 윗moving이네. 오케이. 이러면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 이쪽에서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전장의 지배자.
믿음이네요. 그럼 저 그냥 밀게요. 저거 안 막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부르지. 우리 바론이잖아.
포탑을
근데 굳이 우리가 끌려갈 필요가 있나, 상대한테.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더 빠르거든, 깨는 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뺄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니까 뺍시다. 가야지, 가야지. 작쇼 한번 써볼까? 궁금한데? 뭐임? 귀여운데? 어, 살았어. 저마 뭔가 아까웠어. 오, 그냥 쉴드 쓰기 전에 녹여버리네? 이게 폭풍세도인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작쇼 뭐 보지도 못했네? 맛을? 옆누잭.